자, 안녕하십니까, 투별입니다. 오늘은 이제 치프틴 방어 스태킹 빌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가장 첫 번째로 현재 이 스킬은 징벌입니다. 이거는 발키리 징벌이라고 있어요. 원래 징벌이란 이런 이펙트예요. 요것이 발키리 징벌을 쓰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간지가 터지죠. 그럼 가이드 시작할게요. 우선 저의 레벨은 100레벨 찍었고 저항은 화염저항, 냉기저항, 번개저항이 모두 90 이상으로 찍혀 있으며 CI를 사용하기 때문에 카오스 피해에는 면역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장점부터 설명드리자면 방어도 스태킹 이름에 걸맞게 에너지 보호막은 매우 적지만 피격 피해는 매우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거는 방어도를 보면 은총까지 썼을 때 방어도가 150만까지 올라가 있어요. 그만큼 피격 피해에 굉장한 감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금단의 살점과 금단의 화염을 이용해서 무적을 할당하는데 이 무적은 저거넛 노드에 있는 요거입니다. 여기에서 장착한 갑옷으로 얻는 방어도 2배가 아니라 밑에 있는 피격시 화염, 냉기, 번개 피해의 방어도가 8%로 적용되는 거예요. 아까 전에 보셨죠? 방어도는 150만, 거기에 8%를 화염, 냉기, 번개 저항에도 적용하기 때문에 저항 90에 이어진 방어도라고 보시면 돼요. 피격 피해에 굉장히 강하겠죠? 그 다음에 매핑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거는 치프틴 전직 노드에 투코하마가 선대의 부름 보조를 적용하는데 이것은 이 보조 스킬이거든요. 요것이 주변 적 2명을 추가로 대상으로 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30레벨로 가게 되면 이렇게 피해가 증폭이 됩니다. 처음에는 증폭이 아니라 감폭이에요. 이것이 30레벨 갔을 땐 증폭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매핑도 좋아지고 피해 증폭 10%짜리 노드라고 보면 돼요. 자, 그리고 아이템 세팅이 단순하다고 했는데 이거는 양쪽의 쌍수도 유니크, 투구도 유니크, 갑옷도 어떻게 보면 제한 초과한 화염저항당 방어도 증가, 칼란드라 손길의 반대쪽은 에너지 보호막이나 마나 소모 감소 이런 쪽을 챙겨주고, 목걸이 또한 모든 스킬, 에너지 보호막, 화염저항, 마나 소모 감소 이런 쪽을 챙기고, 장갑은 카오메 원백, 허리띠는 마법사의 피, 장화는 군단의 행진, 주얼 같은 경우에도 금단의 화염, 금단의 살점, 불가능한 탈출을 강령술의 비호로 챙기고, 지금 보시면 8구짜리 대형 스킬 군절을 이렇게 3개를 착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자기 성찰을 이용한 것이죠. 이렇기 때문에 거의 정해져 있는 틀을 가지고 있는 빌드라고 생각하고 단순하게 이루어져 있어요. 대신에 가격이 비싸겠죠. 이거는 밑에서 얘기할 겁니다. 그 다음에 치프틴의 특성상 저항 세팅이 전혀 필요가 없어요. 왜냐? 일단 카오스 피해는 CI 면역이 있기 때문에 전혀 맞출 필요 없고, 치프틴은 타살리오를 이용해서 화염 저항만 올리게 되면 냉기 저항과 번개 저항도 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세팅이 굉장히 쉬운데, 그 부분이 방어 stacking이라고 말했지만 오라 stacking의 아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므로 오라 효과 증가를 많이 챙기는데 이런 원소의 순수함이나 불의 순수함의 효과 또한 엄청나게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화염 저항 최대치도 올라가고 추가적으로 얻는 화염 저항이 얻어지는데 이것 또한 이 타살리오를 인해서 냉기 번개 저항도 오르게 돼요. 그리고 원소의 순수함도 기본적으로 모든 원소 저항이 오르죠. 이것으로 추가적으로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 저항이 700, 500, 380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 세팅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17tier가 요 애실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페이스 탱킹이 될 정도로 굉장히 단단합니다. 자, 이렇게 장점이 있지만 단점 또한 존재해요. 그것은 바로 첫 번째로 지속딜에 매우 취약한 빌드예요. 이거는 특히나 바닥에 무슨 장판이 깔렸다면 지나가기만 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은 에너지 보호막을 점점 올리면서 나아지는 부분이니까 currency를 이 에너지 보호막으로 올리는 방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아라칼리의 영혼과 아바라스의 영혼의 용암지대의 영향을 받지 않는, 이걸 해주는 이유가 지속 피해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위에서 말했지만 굉장히 세팅은 단순하지만 매물이 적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가격이 비쌀 가능성이 높아요. 대표적으로 이 자기 성찰과 효과 35% 증가 소형 스킬 곤주어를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비싼 축에 속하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법사의 피가 거의 반필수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에서 살짝 걱정이 되실 거예요. 마법사의 피는 민첩과 마법특수 플라스크 4개, 이 두 개만 신경 쓰고 사시면 됩니다. 뭐 이거는 시즌이 좀 흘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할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로 마나 점유를 1%만 맞추지 않아도 오라가 하나는 안 켜져요. 그렇기 때문에 빌드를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비슷하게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은총을 까먹지 말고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캐스팅으로 신성한 축복 보조를 사용해서 셀프 캐스팅으로 계속 써줘야 되거든요. 이게 지속시간이 존재합니다. 그것 때문에 버프 지속시간이 떨어지는 맵에서는 이걸 유지 못해서 그 맵은 걸러줘야 되거든요. 뭐 그건 둘째치고 이 은총을 쓰지 않게 되면 방어도가 150만이었는데 30만으로 폭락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유지해주기 위해서는 조금의 귀차니즘을 감수를 해줘야 됩니다. 자, 요런 식의 단점들이 있는데 하나 안 적은 게 있는데 마나 소모 감소를 조금이라도 덜 맞추면 이 은총의 어마무시한 마나 소모량을 감당을 하지 못합니다. 대표적으로 보여주자면 저는 여기 칼란드라로 이 마나 소모 감소를 그대로 가져왔는데 이 6%만 빼볼게요. 그렇게 되면 지금 은총의 마나 소모가 50이 돼버리게 됩니다. 이 6%가 굉장히 적어 보이지만 엄청난 마나 소모를 감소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것은 요 강령술의 비호에 이어지는 이 마나 소모 감소 5%만 빠지더라도 이걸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은 은총의 마나 소모가 40이 되게 돼요. 지금 이 조그만한 마나통으로는 절대 키지 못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1%라도 빠지면은 빌드가 굴러가질 않게 돼요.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강령술의 비호는 여기서 15%의 마나 소모를 가져오죠. 자, 그 다음으로 설명드릴 거는 이 빌드의 메커니즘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떻게 해서 딜이 나오느냐. 어떻게 해서 딜이 나오느냐, 그것은 꿈의 깃털 모조품을 양쪽으로 사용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딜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꿈의 깃털 모조품은 이런 식으로 맨 밑에 줄에 방어도 450당 공격 피해가 증가하는 옵션이 생겨요. 요거는 아까 전에 보다시피 방어도가 150만이죠. 자, 150만 여기에서 450을 나누게 되면 3333의 공격 피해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양쪽에서 하기 때문에 이 공격 피해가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양쪽의 무기만으로 공격 피해가 6666이 올라가는 거예요. 굉장히 높은 수치죠. 그리고 공격 피해가 높아졌다고 해도 플랫 딜이 낮으면은 이 공격 피해의 효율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플랫 피해는 어디에서 나오느냐, 이거는 두 번째에는 오라 스태킹, 결의 은총, 징벌에 있습니다. 징벌은 무엇이냐, 이 메인으로 사용하는 스킬인데 이 메인으로 사용하는 스킬이 밑에서 두 번째 줄에 오라가 번개 피해 13에서 239를 추가를 시켜줍니다. 이거는 오라 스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말했죠. 이 빌드는 결국에 오라 stacking의 아류 빌드라고. 오라 효과를 증가시킨 만큼 여기에서 얻어지는 플랫 피해가 오라 효과 증가로 많이 얻어지게 됩니다. 그만큼 플랫 딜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이 이 꿈의 깃털 모조품의 쌍수로 인해서 공격 피해가 6666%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당 스킬의 가속을 통해서 공격 속도가 오라 효과로 인해서 엄청나게 늘어나게 돼요. 뭐 이동 속도도 포함이겠죠. 그 다음에 발 가속을 쓰게 되면 공격 속도가 추가되면서 더욱더 빠른 공격 속도로 엄청난 데미지를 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상시 광폭 상태를 유지하는데, 광폭이란 지금 여기 경로가 보이시죠? 이 경로는 처음연백의 맨 마지막 줄 재생으로 인한 초당 생명력 회복 300당 1초마다 경로를 재생하게 돼요. 그런데 이 빌드는 생명 회복을 어떻게 하느냐? 그건 바로 노드 안에서 방어도 및 회피 숙련의 밑에서 세 번째 4초마다 1초에 걸쳐서 방어도 및 회피에서 1%와 동일한 생명의 재생을 획득합니다. 아까 전에 방어도 보셨죠? 150만. 여기에 1%는 15,000이기 때문에 15,000 나누기 300이겠죠. 초당 50의 경로 재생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4초에 1초, 나머지 3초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광폭은 자동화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쿨 타임이 될 때마다 이렇게 사용을 해줘요. 지금 보이시죠? 경로가 다 알고 있는 거. 이건 광폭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경로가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왜 떨어지냐면 은총을 안 썼기 때문이에요. 은총을 쓰지 않으면 방어도가 30만인 상태로 그다지 효율을 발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은총을 써준 뒤에 4초가 지나게 되면 경로가 쫘르륵 차게 되죠. 이 상태에서 경로 상태가 유지가 되면 4초가 지나기 전에 저렇게 차는 모습이 보여요. 물론 은총을 이렇게 한 번씩 켜줘야 됩니다. 꺼지게 되면 광폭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기다려줘야 됩니다. 한마디로 약간의 텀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 광폭 상태가 그럼 무엇이냐? 여기 잼에 있는데 이 광폭이 사용되면 공격 피해 증폭, 공격속도 증폭, 이동속도 증폭, 받는 피해 감폭이 생깁니다. 이 증폭 감폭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죠? 엄청난 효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이 장갑과 시너지가 굉장히 큽니다. 이게 없으면 엄청나게 데미지도 떨어지고 받는 피해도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무적을 통한 피격 피해 감소는 요 금단의 살점과 금단의 화염을 통해서 얻어주는 적어놓은 5차전직 주어를 뜻하는 겁니다. 이건 뭐 맨 처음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증오의 맛을 통한 물리피해, 냉기피해로 바뀌에요. 이거는 증오의 맛에 효과를 받는 동안 물리피해 14%를 냉기피해로 받는다, 이 옵션이거든요. 이거는 수치가 10에서 15이기 때문에 15%가 되면 굉장히 좋아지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건 딜 메커니즘인데 원소 피해를 반대로 적용하는 거, 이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왼쪽 상단 10시 방향에 원소 숙련을 찍게 되면 밑에서 세 번째 명중시 25% 확률로 적의 원소 저항을 반대로 간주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적의 몬스터 저항이 높으면 높을수록 반대로 했을 때 저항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것은 번개 관통 보조와 태풍 흡수자의 관통을 통해서 더욱더 높은 딜을 뽑아내게 됩니다. 이 관통이란 옵션은 이 원소 저항 반대로 간주하는 것 이후에 나타나는 옵션이기 때문에 저항 깎기와는 다른 옵션입니다. 그래서 적의 저항이 반대로 되고 나서 저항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에서 이제 두 번째 의문이 풀릴 겁니다. 왜 전도성 저주를 사용하지 않는지. 전도성 저주를 사용하면 먼저 적의 저항이 깎이고 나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반대로 간주했을 때 내려가는 저항이 오히려 낮게 내려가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그림으로 그려드릴게요. 자, 적을 때리고 얘가 이제 저항이 70이라고 치면은 4분의 1의 확률로 마이너스 70으로 적용이 되는데, 요것이 만약에 전도성 저주로 저항이 깎인 상태라면 한 35라고 칠게요. 반대로 간주됐을 때 저항이 마이너스 35가 됩니다. 이 다음에 관통이 들어가는 거예요. 훨씬 적은 데미지가 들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도성 저주나 원소약화 저주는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자, 다음 메커니즘으로 화염 저항 갑옷인데, 이것은 탐욕스러운 사슬옷에서 나오는 특수 옵션으로 제한 초과 화염 저항에 따라 방어도가 증가하는 옵션이 있어요. 제한 초과된 화염 저항이라는 것은 여기 지금 화염저항이 보이는데 이 90은 최대 저항이고 이 우측의 가로 안에 있는 것은 비제한 화염저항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701인데 요걸 표현하자면 방어도가 701%가 증가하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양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은 옵션이죠. 이게 없다고 친다면 이런 식으로 방어도가 9만이 됩니다. 여기서 은총을 쓰더라도 방어도가 56만 밖에 되지 않아요. 이 옵션 하나의 차이가 이 정도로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겠죠. 이거를 분열을 하는데, 분열을 하는 이유는 점미어 옵션에 보시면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 증가가 있어요. 이걸 안 챙기게 되면 오라가 켜지지 않습니다. 잠깐 벗은 와중에 오라가 하나 꺼졌죠? 가속을 다시 켜줍시다. 이런 식으로 점유 하나만 맞추지 않아도 오라가 하나는 안 켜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겠죠. 다음으로 이 빌드에 있어서 주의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로 이번 시즌에 들어온 화염저항 문신이 있어요. 이 갑옷에서 설명했다시피 화염저항은 그대로 방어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항도 올리고 방어도도 올리고 굉장히 좋은 옵션이에요. 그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힘에다가 문신을 박는 건데, 이것의 주의사항을 왜 적은 것이냐, 결의를 사용하는데 결의는 힘 159가 필요해요. 근데 이 화염저항 문신은 힘을 없애면서 들어온 옵션이기 때문에 힘이 159를 정확히 맞춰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결의 21레벨 잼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1레벨 1레벨이 플랫 방어도를 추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에요. 자, 다음으로 이제 영감 보조인데, 영감 보조는 마나 소모를 깎아주기 때문에 이 적은 마나로도 징벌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하지만 여기에서 마나 소모 감소가 늘어나게 되면 스킬의 마나 소모가 0이 되게 됩니다. 0이 되면 이 영감 보조의 스택을 얻지 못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스킬을 사용하면 이 영감 충전을 획득하게 되는데, 이 영감 충전은 하나당 원소 피해가 증폭을 합니다. 이 증폭 피해를 얻을 수가 없게 돼요. 자, 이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영감 충전이 이렇게 찼는데, 자, 여기에 있는 영감 보조가 있는데 이게 마나 소모 감소가 늘어나 있죠. 자, 이걸 39%로 만들면 이렇게 징벌의 마나 소모가 없어져요. 그럴 때 아무리 써도 영감 충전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원소 피해 증폭을 얻을 수가 없는 상태가 돼서 이거는 쓸모없는 보조점이 됩니다. 그만큼 이 마나 소모 감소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꼭 1 이상으로 되게끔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갖다 대면 마나 소모 보여요. 자, 다시 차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잔인한 속박인데, 잔인한 속박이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이거는 누구의 지배를 받는 거 두 번째 줄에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맨 첫 번째 줄에 뭐 나시마 아카레에 뭐 속한 데카라 뭐 7346명 다 필요 없어요. 이것은 제가 그냥 오라효과 증가가 두 개 붙어있는 것을 사기 위해서 했는데, 요거에서 중요한 거는 그냥 이 민첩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민첩 4증가, 2증가 이런 것들이 붙는 게 이건데, 이 빌드가 민첩을 챙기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오라 효과가 증가되는 게 있어서 번호를 찾아서 사용하는 건데, 뭐 번호 찾으실 필요 없어요. 그냥 민첩만 높여주기 위해서 사용한 겁니다. 저는 다른 곳에서 민첩을 추가적으로 맞췄는데 이거 안 맞추면 민첩 챙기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거 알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으로 주의사항의 마나 소모 감소는 이전에 설명했기 때문에 1%라도 빗나가면 안 된다는 거, 그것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자, 다음에 여기 안 적었는데 확고한 기술을 좀 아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원소 과부하를 찍은 상태거든요. 이것으로 인해서 치명타를 걸게 되면 해당 스킬의 원소 피해가 40% 증폭을 합니다. 대신에 치명타 추가 피해는 주지 않아요. 치명타는 걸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징벌로 치명타를 걸게 되면 징벌의 스킬의 데미지가 40% 증폭하는 거예요. 증가가 아닙니다. 증폭이에요. 하지만 확고한 기술을 찍게 되면 무조건 명중한 대신에 치명타가 발동을 하지 않아요. 치명타 추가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치명타가 발동을 하지 않아서 이 원소 과부하를 사용을 못합니다. 40% 피해 증폭이 사라진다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무기에서는 절대적으로 확고한 기술을 사용하면 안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빌드업인데, 다음 빌드업으로 계몽보조 4레벨 2개를 적어놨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투구에 보면 계몽보조 3레벨이죠. 이것은 명예 총본산에는 장착된 잼 레벨 플러스 2가 있어요. 이것으로 인해 계몽보조가 3레벨이 아니라 5레벨로 적용받고 이것이 소모 및 점유 배율이 84%가 되게 됩니다. 엄청난 점유 감소죠. 그리고 장갑에도 이렇게 계몽보조 3레벨이 장착된 잼 레벨로 인해서 4레벨이 되고 이만큼 점유가 88%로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왜 늘리려고 하냐면 정밀함 오라 효과를 증가하기 위함이에요. 지금 저는 정확도가 2200밖에 되지 않아요. 이것은 마나가 부족해서 정밀함의 레벨을 올리게 되면 정확도는 올라가지만 스킬을 쓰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거는 이 도약강타나 선대 수호자에는 마나 소모가 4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4 이상은 챙겨줘야겠죠. 그러면서 징벌까지 사용해야 돼요. 마나가 적어도 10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계몽보조를 챙기면서 정밀함의 레벨을 올려서 이 정확도를 올려주는 빌드업으로 할 건데, 정확도를 올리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회피 몬스터에 대한 명중률이 떨어지게 되고 더 때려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빌드업으로 저걸 보는 겁니다. 자, 그 위에 중요한 것들은 이제 이 철의 반사신경은 무조건 찍어주셔야 돼요. 이 철의 반사신경은 모든 회피도가 방어도로 전환되는 거예요. 굉장히 단순하죠. 그리고 이 방어도로 전환되면 방어도 증폭이나 증가를 이중으로 받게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소형 스킬 군주월인데, 뭐 저는 이제 8구짜리 대형 스킬 군주월에다가 이렇게 소형 스킬 군 2개씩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기 성찰의 스킬의 효과 증가 35%를 꼭 1개, 2개, 3개, 4개를 챙기고 마지막으로 하나는 자기 성찰의 효과 증가 25%를 꼭 챙겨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점유가 맞지 않습니다. 이거는 계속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자기 성찰의 효과 증가 35%를 챙기게 되면 정밀함의 레벨이 그만큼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자기 성찰을 왜 챙기느냐? 자기 성찰은 오라 효과가 증가를 합니다. 10%나요. 이 10%라는 것은, 자, 제가 이거 150만이라고 했잖아요. 방어도가. 여기서 이 자기 성찰을 빼잖아요. 한 포인트만 이렇게 빼더라도 지금 눈에 보이게끔 방어도가 훅 내려갔죠. 이 오라 하나하나가 왜 이렇게 차이가 크냐? 이거는 은총의 효과와 결의의 효과, 불의 순수함, 원소의 순수함, 이렇게 여러가지의 오라가 동시에 떨어져서 그래요. 그러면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자면, 불의 순수함은 오라 효과가 증가될 때 화염저항을 얻고, 화염저항은 이 갑옷으로 인해서 방어도가 증가합니다. 은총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죠. 은총을 쓰면 회피도가 올라가고, 이 회피도는 철의 반사신경으로 방어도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그 전환된 방어도는 결의로 인해서 방어도가 증폭된 효과를 얻고, 이 결의 또한 오라 효과 증가로 방어도 추가 획득이 10%가 늘어나고 증폭 효과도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진노는 번개 플랫 데미지가 얻어지는데 증폭 효과도 있죠. 이것도 올라가고, 원소의 순수함은 저항이 올라가는데 화염저항은 곧 방어도죠. 그리고 이 저항의 깃발 또한 오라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얻어지는 자신 및 주변 동료들의 방어도 획득, 이것 또한 올라가게 되죠. 한두 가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정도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게 되면 이 자기 성찰을 얼마나 챙겨주냐에 따라서 방어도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자, 그럼 빌드 가이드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자, 이제 17티어 매핑을 보여드릴 건데, 17tier는 약간 가리는 옵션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자세히 보기란에 올려드릴 테니 그걸 봐주시면 되고, 에너지 회복 속도 감폭이겠죠, 첫 번째로. 그리고 토템이 피해받으면 그 피해가 내 생명력 15%에 적용되는 거, 그 옵션도 피해주시고, 물리피해 반사, 그걸 걸러줘야 되는데 물리피해를 전부 다 전환할 수 없는 특성상 물리피해 반사에 죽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라 stacking build이기 때문에 오라가 감소됐을 때 생존이나 데미지나 다 떨어지게 되겠죠. 그 옵션도 걸러주시고, 지속 피해가 챙겨지는 옵션들, 사이러스 장판이라든지 총주교 룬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17tier 매핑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대략 이런 옵션인데 플레이하는 방법은 되게 단순합니다. 자, 우선 토템은 나의 공속을 증폭해주기 때문에 되게 좋은 옵션이에요. 그 다음에 은총은 까먹지 말고 써줘야 됩니다. 바알 징벌 같은 경우에는 한순간적으로 번개 플랫을 굉장히 많이 챙겨주기 때문에 DPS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뭐 그거는 바알 가속도 공속을 증가시켜주니까 마찬가지겠죠. 바알 용왕방패는 피격 피해를 감소시켜주는 건 용왕방패보다 낫지만 지속시간이 되게 길기 때문에 매핑에선 바알 용왕방패를 써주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잊지 말고 자동화는 켜주시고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그냥 징벌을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뭐 간단하죠? 여기에서 이 선대수호자와 바알 징벌 같은 경우엔 내가 잡지 못한 몬스터, 그럴 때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피해 같은 것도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방어도의 8%가 냉기 피해에도 적용되기 때문이죠. 자, 이런 식으로 매핑하시면 되고, 이제 보스를 보여드려야겠죠. 보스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스 방까지 왔는데 이 성역 보스는 치프틴 방어 stacking이 가장 잡기 쉬운 보스입니다. 왜냐면 얘는 거의 대부분 타격 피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의 이런 식으로 스탠딩 딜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거의 모든 피해를 버틸 수가 있어요.
물론 관통이나 피해 증가 같은 옵션이 없어야지 버틸 수 있지만, 자, 여기에서 중앙에 오는 것도 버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앙에서 이렇게 맞짱을 까면 됩니다. 자, 마지막 패턴은 가속이나 그런 걸 전부 다 쓰고 나서 데미지를 주시면 돼요. 은총을 안 썼네요. 은총을 쓰고 안 쓰고의 데미지 차이가 보이죠? 이렇기 때문에 은총은 까먹지 말고 쓰시면은 17tier도 순식간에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투별이었습니다. 투바.